어떤 보고를 받으셨는지 모르지만 교육청에서는 이에 대해서 주민들에게는 절대 가능하지 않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장관님도 모르시는데 주민들이 납득되겠습니까? 2018년 7월에는 3,000세대였다가 또 2019년 5월에는 2,493호로 줄였습니다. 정부 이런 고무줄 대책이면 주민들은 채찍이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줄였다는 거는 의원님이나 또 주민들의 의견들을 최대한 반영하려고 노력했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말을 거꾸로 하면 주민이 반대하면 줄이고 주민이 반대하지 않으면 늘리겠다는 겁니다. 정부 대책이 이런 식으로 우왕좌왕으로 기준을 맞추면 됩니까? 관계기관 협의 요청, 저는 중단하시기를 요청드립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 장관님, 국토교통부가 어저께 서현지구 110번지 지구계획 승인을 위해서 관계기관 협의 요청 공문을 성남시, 국방부, 산자부, 경기도 등 기관에 보냈습니다. 혹시 알고 계십니까?
네, 자세히 보고받지는 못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이 주민분들이 상당히 고통스럽게 그동안 반대를 했던 사안입니다. 그런데 이게 지역구 국회의원인 저도 모르게 이게 군사작전처럼 주민들의 말을 빌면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그동안 주민들이 얼마나 국토부라는 힘들고 거친 장벽과 싸워왔는지 제가 이번에 실감을 했습니다. 2018년 2월에 이 서현동 110번지 지구지정 제안과 함께 시작이 됐던 사안입니다. 이게 관계기관과 협의를 진행하도록 돼 있는데 제가 아까 이 관련 법안 이번에 발의한 걸 설명드렸습니다만 사전에 협의가 제대로 진행이 되지 않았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된 것처럼 하셨죠. 교육부나 교육청으로부터 이번 지구계획 승인 단계에서 복합 학교 설립 계획이 추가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 확답을 받으신 바가 있습니까? 교육청으로부터요.
확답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충분히 또 논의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논의는 누구든지 할 수 있죠. 답을 받으셨는지를 여쭙습니다.
지금 구체적으로 제가 확답까지는 모르겠는데 여러 학교들을 통합해서 설치하는 걸로 제가 과거에 좀 보고받은 적이 있는데 이게 네.
네, 과거에 어떤 보고를 받으셨는지 모르지만 교육청에서는 이에 대해서 주민들에게는 절대 가능하지 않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유치원하고 초등학교, 중학교를 통합학교를 설치하고 거기다가 생활 SOC까지 결합하는 방안들을 좀 마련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말씀 주실 수 있는 분 통해서 다시 한번 서면으로도 답변을 주시고요.
네. 예, 예.
환경부도 이 맹꽁이가 살고 있는 이 지역이기도 하지만 특히 교육과 관련해서도 학생 수용 대책이 상당히 민감한 사안이기 때문에 교육기관과 협의를 실시해야 한다고 했고 그 결과를 제시하라고 장관님이 토지공사 사장이던 시절에 공문을 제출한 바 있습니다. 그 결과를 제시하셨습니까?
그래서 환경부하고는 지금 사업지구 내에 이제 대체 서식지, 이제 맹꽁이 대체 서식지를 만드는 걸로
아니요, 맹꽁이 말고요. 교육기관과의 협의, 즉 학생 수용 면에서 상당히 이 부분은 과밀하기 때문에 사전에 교육기관과 협의를 실시하고 결과를 제시하라고 당시 LH 사장이던 시절 공문이 내려갔습니다. 답하신 바가 있습니까?
제가 그 세부적인 거는 제가 보고받지 못했습니다.
이거 다시 답변을 주십시오.
예, 예.
그리고 왜냐하면 장관님도 모르고 그리고 LH 사장이던 시절에도 몰랐던 이 사안들이 마치 주민 동의 없이 계속 밀어붙이는 건 저는 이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 추가로 더 여쭙겠습니다. 지난 2018년에 처음에 이 지구를 제안했을 당시에 적정한 세대수는 2252호로 제시가 됐습니다. 그런데 5달 뒤에는 3,000세대로 제시가 됐습니다. 갑자기 2200이었다가 3,000세대로 늘어난 이유는 무엇입니까?
네, 그건 제가 <laughs> 보고받지 못했습니다.
지구 지정을 하면 주거 안정을 위해서 그리고 보다 쾌적한 생활 환경을 위해서 만들었다는 지구 지정이 마치 고무줄처럼 인구 세대를 늘렸다 줄였다 하고 있습니다.
네.
2018년 7월에는 3,000세대였다가 또 2019년 5월에는 2,493호로 줄였습니다. 그러면 정부의 이런 고무줄 대책이면 주민들은 채찍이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아마 그 주택 공급의 필요성 때문에 지을 수 있는 물량을 고려했다가 아마 의원님을 비롯해서 또 지역 주민들이 교통 문제라든지 또 환경 문제를 고려했기 때문에 다시 좀 낮춰서 반영한 건데, 또 이렇게 줄였다는 거는 또 의원님이나 또 주민들의 의견들을 최대한 반영하려고 노력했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주택 공급의 필요성이면 3,000세대를 계속 밀어붙여셨겠죠. 그 말을 거꾸로 하면 주민이 반대하면 줄이고 주민이 반대하지 않으면 늘리겠다는 겁니다. 정부 대책이 이런 식으로 우왕좌왕으로 기준을 맞추면 됩니까? 지구지정 아닙니까? 하나는 더 제대로 된 교통대책 없이 장관님께서 더군다나 교육대책도 하나 없이 그리고 교통대책 제대로 된 주민에게 동의 없는 그 사안이면 장관님도 모르시는데 주민들이 납득되겠습니까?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관계기관 협의 요청 저는 중단하시기를 요청드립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네, 그 오랜 기간 동안 그 주민들이 요청하시는 여러 가지 환경 문제라든지 교통 문제라든지 세대수 문제, 학교 문제를 위해서 반영하려고 상당히 노력을 했고 상당히 많이 이제 반영된 걸로 또 실제 알고 있습니다.
반영이 되지 않았습니다. 어쩔 수 없으니 밀어붙이겠다고 주민들은 생각하시는데요. 장관님. 아까 답변 못하신 분들은 부분들은 저한테 추가로 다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서면이든 그리고 국토부에서의 저희 의원실로 방문을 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주시고 납득할 만한 해명을 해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네.